우리 이걸 이해하면 여러분들은 우리가 한국 문화와 중국 문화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불국사를 이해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 문화를 얘기할 때 사람으로 다 비교를 했습니다. 중국 문화는 황제의 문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의 문화는 무사의 문화고 한국은 대인과 선비의 문화라고 말씀드리는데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문화는 이런 겁니다. 중국의 문화는 이겁니다. 중국의 문화는 힘의 과시입니다. 황제의 문화는 힘과 과시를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이것은 과장과 과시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황제의 문화는 거대한 힘을 갖다가 발휘를 해서 과장과 과시를 한, 과장과 과시를 하는 것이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들의 문화는 크고 웅장하고 화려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자금성이나 만리장성 같은 것을 만드는 것이 일, 중국의 문화입니다. 그래서 모든 건 중국은 크고 웅장하고 화려하고 큰 건 더 크게, 작은 건 끝없이 축소를 해서 사람을 위축되게 만듭니다. 여러분들 자금성 가시거나 만리장성 가면 그 사람으로서 존경심, 사람에 대한 인본이 생각나기보다는 건물에 눌려서 어떤 힘에 눌리는 걸 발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황제의 통제 방법은 노장, 노상 늘 과장과 과시, 그 다음에 이것을 절대 권력을 이용해서 통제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웅장하고 크게 만드는데 도자기를 만들어도 진짜 크게 만듭니다. 제 키보다도 큰 도자기들을 자연스럽게 만드는 것이 중, 중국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낸 겁니다. 자금성과 만리장성을 만들어내고 소설에서도 여러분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소설에서도 아주 과장된 소설을 쓰는 것이 누구죠? 중국입니다. 그것이 뭐죠? 웬만한 사람 다 날아다닙니다. 웬만한 사람 축지법하고 장풍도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여기 계시면 장풍을 쓰면 진짜 한 번에 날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중국입니다. 그러나 제가 중국을 몇 번 갔다 왔고 한국에 있는 중국 사람들을 봤지만 안타깝게도 이런 겁니다. 없습니다. 날아다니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중국은 문화는 저렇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은 무사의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사가 상징되는 것은 칼입니다. 이 칼에 의해서 비정하고 냉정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문화는 칼에 숨으려고 그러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축소지향의 일본인보다는 정형의 미를 가진 것이 일본의 문화입니다. 어떤 정형성을 가졌는데 이 정형이라는 말은 뭐냐면 어떤 틀 안에 들어가고자 해서 숨는 것을 얘기합니다. 어디에 숨느냐? 법, 관습, 도덕, 예의 같은 데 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의 바르고 정갈하고 깔끔하고 아주 에티켓 잘 지킵니다. 그러나 그 속은 차, 차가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기가 막히게 법관습 예덕에 잘 지켜. 그래서 어떤 면이 있느냐? 모든 것을 균형 있게 만듭니다. 좌우 대칭, 상하 비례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들은 같은 것을 잘 만들고 개선하는 데는 뛰어난 능력을 가지지만 안타깝게도 새로운 것을 만드는 데는 어려움을, 어려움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들이 우리 것 중에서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뭐죠?
막그릇이라는 게 있습니다. 막그릇이 대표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일본 사람들한테 그릇을 만들어서 만들면 막그릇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일본 문화로는 막그릇을 만들 수가 없는 겁니다. 이유는 뭐냐? 일본 사람들은 어떤 법, 관습, 도덕, 정형 속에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정형이 뭐냐? 법, 관습, 도덕에 숨는 걸 얘기한다고 그랬습니다. 어떤 틀 안에 숨어서 그것만 지키면 칼을 피할 수 있는 겁니다. 일본은 그 무사의 비정함이 늘 옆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피하려고 그런 것이기 때문에 좌우 대칭, 상하 비례, 법관습 도덕을 지키는 걸 잘해서 결국은 막그릇을 만들려면 어떻게 만드느냐? 일본 그릇을 만들게 됩니다. 일본 그릇은 뭐냐? 이런 그릇하고 비슷한 겁니다. 이렇게. 아주 균형되게 모양도 일정하고 색깔도 일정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합니다. 그릇을 만들어, 우리나라 사람한테 그릇을 만들려면 이렇게 합니다. 그릇을 만들어 봐라. 우리가 지금 막, 막 쓸 수 있게 편하게 막 쓸 수 있도록 그릇 하나 만들어라 그러면 우리는 모든 융통성을 다 줘버리는 일반적인 관습이 있습니다. 우리는 대인 기질이 은근히 있어요. 그래서 이걸 주면 그렇게 만듭니다. 자기가 알아서 막그릇을 그냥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지 좋은 대로 어떤 때 유약도 많이 넣고 이렇게 하면 이게 더 좋겠다 그러면 그것도 만들어도 보고 이런 실험을 합니다. 근데 일본인들은 그렇게 못 만듭니다. 그릇을 만들려고 그러면 어떻게 만들까요? 어떤 용도로 만들까요? 두께는 어떻게 하고 색깔은 뭐라고 유약은 뭐를 칠하고 정확하게 주었을 때 움직입니다. 왜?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문화는 개선은 기가 막히게 하지만 창조에 안타까운 점이 있는 겁니다. 근데 한국인은 아닙니다. 막사발 한번 만들려고 그러면 아주 쉽게 융통성을 줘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주인의 뜻을 받들어서 그냥 쉽게 내 생각하고 뭉뚱그려서 만들어내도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 것이 한국 문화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소 문화가 발달한 거고 일본은 상소 문화가 아예 없는 거고 중국은 상소 문화가 아주 조금 있습니다. 우리는 상소 올린 것이 집안의 자랑이지만 일본은 집안의 수치입니다. 그것이 조폭 문화일 수도 문화하고도 아주 유사한 점이 거기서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의 문화인데 여러분들 보시면 한국은 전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것 극단으로 설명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대인의 문화와 선비의 문화가 같이 있는데 우리는 대인의 문화가 거의 사라졌다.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 선비의 문화가 칠십 퍼센트 정도가 있다. 지금은 선비의 문화다. 선비는 뭐냐면 공부하는 학자이기도 하고 정치하는 학자입니다. 정치하는 학자가 우리의 모두의 기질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학자는 뭐죠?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을 공부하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이 부족할 땐 내부 창조를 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선비입니다. 그래서 정신을 창조하고 학문을 창조하는 것이 선비입니다. 이 선비의 문화가 아주 독특하고 그 변별성 때문에 우리는 만들어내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비대칭미입니다. 한국의 미는 다른 나라에서 찾아볼 수 없는 아주 독특한 미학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비대칭미입니다. 그 비대칭미를 설명할 수 있는 것이 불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놀랍습니다. 불국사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데 이 불국사를 한번 보십시오.
이게 전면입니다. 이게 뭐죠? 불국사 전면인데 담입니다. 담. 세상에 담은 뭐죠? 이쪽과 저쪽을 나누어서 경계를 지은 겁니다. 거부한다는 겁니다. 반대편 쪽 걸 받아들이지 않기 위해서 담을 쌓은 겁니다. 보호한다는 것은 경계한다는 거고, 경계한다는 것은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벽을 어떻게 만들었느냐? 놀랍게 이렇게 미학적으로 뛰어나게 만들었습니다. 받아들임의 공간으로 만든 것이 한국인입니다. 그럼 진짜 한국인은 어떤 걸 가졌느냐? 한국은 정신의 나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 정신이 바로 뭐냐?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중요하고 핵심적인 것은 도리어 작게 만들고 그 부가적인 걸 더 크게 만듭니다. 한옥에서는 모든 것이 적용이 됩니다. 한옥에서도 사랑채가 있고 행랑, 아니, 행랑채가 있고 사랑채가 있고 안채가 있는데 사랑채가 가장 중심에 있습니다. 한가운데 있습니다. 물리적인 중심에 있지만 우리의 중심은 늘 안쪽에 깊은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안채가 중심인데 사랑채보다 안채를 더 소박하게 더 높이도 낮게 만드는 것이 일반적으로 한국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정신을 크기나 모양이나 크기로 참 저기 이 모양으로 다 만드는 것을 아주 미, 원하지 않아 했습니다. 그것을 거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 입구를 기가 막히게 크게 잘 만들었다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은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도리어 작게 만들었습니다. 진짜 놀랍습니다. 아까 입구 보셨죠, 여러분들이? 입구 보셨는데 이 안에 있는 대웅전은 이렇게 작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한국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비대칭미를 아주 여러 군데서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 가서 보시면 이해가 됩니다. 대웅전에서 봤을 때, 여기 내다봤을 때 오른쪽에는 석가, 석가탑이 있고 왼쪽엔 다보탑이 있는데 다른 나라 같았으면 석가탑 두 개를 놨든지 다보탑 두 개를 놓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근데 우리는 다른 걸 배치해 놨습니다. 남성적으로 만들고 여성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단순하게 만들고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한국의 미학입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실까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입구에 양쪽을 똑같이 대칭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는 모든 걸 비대칭화한다 그랬습니다. 비대칭미는 미 중에서 아주 정선된 미고 극치의 미입니다. 최고의 완성의 미가 비대칭미에 있는 겁니다. 양쪽을 똑같이 만드는 건 누구나 쉽습니다. 다르게 만들면서 미적인 완성도를 맞추는 이 비대칭미는 위대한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리가 있으면 두 개의 다리가 있는데 하나는 짧고 하나는 길게 돼 있습니다. 둘 다 짧으면 생뚱맞고 둘 다 이것도 길고 이것도 길게 돼 있었으면 아마 답답했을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놀랍도록 비대칭을 선호하고 있는 것이 한국인입니다. 예. 한국인은 여러 가지 면에서 극단과 극단, 다른 극단을 같이 가지고 있는 것이 한국인입니다. 위대한 한국인은 비대칭미에서 찾을 수 있고, 위대한 한국인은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만나신 것처럼 전혀 다른 것을 만들어내는 문제 해결 능력과 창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위대한 민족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구십 분 동안 만나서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 아, 시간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